와, 예원아, 너 진짜 잘한다. 역시 센터에는 너가 짱이라니까.
맞아, 맞아. <laughs>
야, 왜 당연히 예원이가 해? 어? 오디션을 본 것도 아니고 누가 정한 것도 아닌데 왜 당연히 예원이가 하냐고.
아, 왜 그래, 주희야. 예원이가 제일 잘 추니까 그런 거잖아.
한 번뿐인 축제에 나도 센터에 서고 싶어. 왜 당연히 예원이가 해?
아, 왜 그래? 우리 다 같이 한다는데 의의가 있지, 안 그래?
맞아.
아, 미안해. 나는 그냥 그게 그러니까.
넌 또 왜 그래?
야, 남자는 우리 둘뿐이라 우리가 더 서럽거든?
맞아. 맨날 날개야 날개. 가운데 설 수도 없고.
정당한 오디션을 거친 것도 아닌데 왜 내가 들러리로 서야 돼?
들러리라니 그런 말이 어딨어.
나도 센터에 서고 싶어.
주희야.
아, 나봐! 잘 춰봤자 뭐 얼마나 잘 추나 그래!
그래, 그럼 네가 해.
야, 이건 아니지. 안무를 가르쳐준 것도 예원이고 중간중간 모르는 데를 알려준 것도 예원인데 그 정도는 할 수 있지 뭘 그러냐.
아무나 하면 어떠냐? 다 같이 무대 올라가는데.
그건 그러네.
너네 말 되게 이상하게 한다. 이게 대회니? 축제지. 한 번뿐인 1학년 축제에 왜 내가 들러리로 서야 돼? 오디션을 보던가! 나 안 해.
주희야.
아, 주희야. 가자.
어머, 선생님, 우리 주희 데리러 왔어요.
아, 어머님, 주희는 조금 더 기다리셔야 돼요. 그런데 어떻게 못 본 사이에 더 예뻐지셨을까나?
어머, 무슨 그런 말씀을.
아, 이렇게 빠질 뻔했네.
작은 디테일 하나하나가 내 온몸에 닭살 돋게 해. 선택 불능의 1등.
아주 신선한 이 느낌, 참을 수 없는 이 느낌.
넌 정말 완벽. 내 인생을 걸고 맹세해. 100% 내가 확실해. 너는 정말 완벽 퍼펙트 영원할 거야.
선생님들 우릴 지켜줘. 우리의 축제 함께 해줘요. 그날 오면 그날 오면 처음 하는 축제 기대해. 선생님 함께 즐겨. 아니야, 울 주희 말고 누구?
어머니 무슨 말씀, 우리 모두 다들 잘해요. 다 함께 하니까 멋진 거라고. 제 표정 봐요. 뭐라고 할까 이런 세적으로 넌 1등. 전부 바로 얼굴 심장이 놀라
모든 핑핑
완전 최고. 뭐라고 할까 하나하나가 너의 정체는 최고 최고. 아주 신선한 이 느낌 느낌 참을 수 없는 이 느낌 느낌. 넌 정말 1등 1등. 내 인생을 걸고 맹세해. 100% 내가 확실해. 너는 정말 완벽 영원히 진짜 완전 최고 1등자. 완벽 총체적으로 넌 퍼펙트.
아, 엄마.
어머, 우리 주희 오늘도 너무 이쁘다.
아, 엄마.
선생님, 역시 우리 주희만한 애가 없죠?
네, 아, 네, 그럼요.
왜 왔어?
너 데리러 왔다가 들어와 봤어. 찬바람 쐴까봐 엄마가 데리러 왔잖니. 선생님, 제가 주책인가요?
아유, 아니요, 어머님. 그렇게 관심 가져주시니까 우리 주희가 더 잘합니다.
어머, 그런가요?
안녕하세요.
어머, 우리 규림이, 동현이, 예원이, 한별이. 넌 누구니?
오늘 우리 애들이랑 우리 주희랑 사이좋게 잘 지냈지?
네.
안 싸우고 잘 보냈지?
네, 그럼요. 아이, 제가 제 음료수도 사줬다니까요.
어머, 정말 착한 아이구나. 배고플 텐데 간식이라도 먹을까?
아니요.
자, 연습 끝났으면 집에들 가. 끝내라고 안 하면 끝낼 줄을 몰라요, 이 녀석들이.
그럼요. 열심히 해서 1등 해야죠. 열심히는 다들 하는 건데 1등을 해야죠. 그래야 사람들이 알아주죠. 안 그러니 주희야?
자, 학교 시간이 많이 늦었습니다, 어머니. 저희 먼저 가보겠습니다.
안녕히 가세요, 선생님. 주희는 제가 잘 데려갈게요. 얘들아 안녕.
안녕히 가세요.
엄마 때문에 쪽팔려서 학교를 못 다니겠어.
어머, 얘 그런 말이 어딨니? 싸가지 없이.
나 17살이라고.
주희야! 얘 주희야!
젠장, 지금 대체 몇 시야? 어제 또 늦게 끝났어. 학원 끝난 뒤에 춤을 춰 매일. 이 하루가 너무 길어. 젠장, 그렇지만 최고가 나도 1등 될 수 있을까? 왜 공부란 건 해도 해도 끝없어. 언제 끝나는지 알 수 없어. 난 우리 엄마 딸이라 1등을 해야 해. 하지만 애써도 나는 다시 또 2등인 걸까? 언젠가 즐거운 삶이 있긴 할까 과연. 절대 닿을 수 없어. 내 인생 즐겨라 꿈 같은 말 마라. 애써도 노력해도 나는 2등인 걸 계속. 지금 나오라고 지금!
나 학원 안 끝났어. 무슨 일인데?
너 좋아하는 사람 있지?
어, 있어. 규림이. 근데 왜?
나 규림이랑 친한 거 알지? 내가 규림이랑 이어줄게. 그러니까 내일 4시 DDP로 와.
나야 좋지. 근데 갑자기 왜?
내가 보기엔 예원이 그렇게 잘난 것 같지 않거든. 그러니까
괜찮아?
괜찮아?
어떡해, 못 걷겠어. 어떡해, 많이 다쳤나 봐.
야, 조성우 조심 좀 하지. 이게 뭐야?
아, 내가 알고 그랬냐?
이제 센터는 내 거야.
아, 예원이가 빠지니까 연습이 진행이 잘 안 되네.
내가 있잖아.
맞아. 에이스가 빠지니까 좀 진행이 안 되는 것 같긴 해.
무슨 소리야 에이스라니. 여기 있잖아.
아, 그래도.
에이, 예원이 빠지니까 영 별로야.
아, 너 진짜!
아, 그만 싸우고 몸이나 풀어.
어? 예원이 왔다.
안 힘들었어? 어, 어떡해.
여기까지 뭐하러 왔어?
그래도 와야지. 얼마나 서운하겠냐.
그냥 같이 올라갈래?
뭐라고?
아니야, 그냥 보려고 왔어. 움직이면 안 된대. 겨우겨우 걷는 걸.
그래? 갈 땐 우리가 바래다 줄게.
예원이도 많이 아쉽겠다.
아니야, 내년도 있는 걸 뭐. 난 괜찮아. 너네만 잘하면 되지.
미안하다, 나 때문에.
같이 하면 좋을 텐데.
아니야, 진짜 괜찮아. 그냥 1년치 추억이 이렇게 돼서 내가 미안. 주희야, 잘해. 너 진짜 잘하더라.
넌 아무렇지도 않아? 어떡해? 같이 연습해놓고 너만 못하는데 아무렇지도 않아.
내가 부주의해서 그런 건데 뭐 어쩔 수 없잖아. 그래도 1학년 축제는 한 번뿐이니까 그냥 놀려고 왔어.
넌 어떻게 그런 말 할 수 있니? 삐끗한 발목 망쳐진 무대, 너만 혼자 못 주는데 그렇게 웃음 띤 얼굴 할 수 있니? 내 마음 어두워 지옥과 같아. 이기려고 무슨 짓 했는지 내가 잠깐 미쳤나.
그 마음이 슬퍼 얼마나 힘들까. 혼자 얼마나 괴로웠니. 한마디 말없이 밀렸던 마음을 말해. 솔직히 말하면 마음이 둥실 이 생각 저 생각 끝에 솔직하게 센터가 아냐 괜찮아 너도 참 잘해.
난 센터에 서려고 주목받고 인기를 끌려고 1등 위해 잠마저 줄이면서 아무리 애써도 힘들어. 잘하려고 하지만 나는 왜 잘할 수 없는지.
연습을 해보자. 틀린 동작 다 같이 연습을. 어제보다 나아진 모습으로 최고의 축제를 준비해. 잘 맞춰진 대열로 서보자. 멋진 무대 위해.
하나 둘
화이팅!
하나 둘 셋.